네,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오랜만에 돌아온 배이컨입니다. 자, 이번에는 이제 살보결이 이제 드디어 겨울이 되었죠. 이제 살보결이 겨울이 된 만큼 이제 저도 겨울 준비를 해서 살짝 이렇게 캐릭터도 꾸며봤습니다. 일단은 이 동상 총을 얻는 게 목표였는데 딱히 제가 지금 이건 보시면 아시겠죠? 네. 얻을 수 있는 그게 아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 친구는 이걸로 대체를 해주겠습니다. 자, 이제 살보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렇게 플레이 버튼이 나왔는데 저는 굳이 플레이 버튼을 안 쓸 거예요. 왜 플레이 버튼을 안 쓰냐? 그 이유는 그냥 귀찮아요. 그냥 기다리는 게 나아요. <laughs> 기다리면서 준비하고 뭐 하고 하면 이렇게 시작이 돼 있어요. 근데 맵은 바뀐 게 없다? <laughs> 한 명. 아니, 내 건데, 까비. 근데 확실히 살보결이 겨울 업데이트를 하긴 했는데 그 맵이 안 바뀌는 게 살짝 많이 아쉬워요. 이제 할로윈이면 할로윈 느낌? 크리스마스면 크리스마스 느낌? 그런 식으로 하면 뭔가 조금 더 나았을 텐데. 아, 그리고 이제 그 보라색 총인가? 기본 총인가? 이제 그것도 다 킬모션이 나왔다는 걸로 알고 있어요. 아휴, 나는 킬모션 때문에 사는 건데. 어딨어? 근데 솔직히 안 한 지 몇 개월이 지나버렸기 때문에 봐봐요. 이렇게 죽이는 모션이 떠요. 기본 총인데. 솔직히 저건 좋다. 솔직히 저건 좋다. 그렇다. <laughs> 솔직히 저건 나아요. 은근 나아요. 은근 괜찮아요. 뒤치 계속 봐줘야 되는데. 후짜! 아이, 진짜. 이쪽으로 소리를 계속 내주면 이쪽에 사람이 한 명 오겠죠? 안 오네?
한 명 잡고 여기 있는 애까지 완벽. 이제 확실히 이렇게 새 패스도 나오고 했는데 이거 새로운 칼이랑 총이 나왔죠. 근데 개인적으로 이건 별로라서 배틀 패스를 안 지를 겁니다. 네. 아, 그리고 무엇보다 지금 여기 이 케이스가 나왔죠. 아니, 이게 너무 좋은 것들만 주더라고. 근데 지를 수 있는데 너무 비싸가지고 어쩔 수 없이 지를 수 없어요. 네. 아, 근데 솔직히 여러분 그거 아시나요? 15,000원이죠. 599로벅에 15,000원이죠. 599로벅에 15,000원인데 얘가 보다 더 적거든요. 근데 케이스를 살 수가 있습니다. 솔직히 이거 사고 이걸로 이 케이스 지른 다음에 이 확률을 노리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. 근데 문제는 1%의 확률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다 라는 거. 확실히 그겁니다. 이제 이익은 아니다. <laughs> 근데 한 개가 뜰 수도 있다. 그래서 솔직히 599로벅으로 저렇게 지르는 걸 전 추천합니다. 근데 저렇게 지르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게 639에 신화 한 개? 아, 나쁜가? <laughs> 제 방금 뛰어올랐죠? 제 사람이 한 명 올 거란 말이에요. 안 오네. 누구세요? <laughs> 아, 우리 팀 잘하는데? 아이씨. 딱 쟤만 견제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쟤만 견제할게요. 이게 안 맞아? 안 맞을 수 있지. 일로와. 맞죠? 이게 어딘가에 남은 애가 있을 거란 말이에요. 맞죠? 실력 다 죽었네. 아이고. <laughs> 얘 이게 맞아요? 저게 안 보일 텐데. 에바죠? <laughs> 겁나 에바죠?
빠지는 게 답. 빠지는 게 답. 지금 이쪽에 있죠? 자, 이쪽에 있죠? 예? 아, 이거 핑이 좀 에반데? 아! 그렇지. 너무 무서워. 이거 질까봐 두렵습니다. 빨리 빠져줄게요, 일단. 쟤 먼저 보내려는 것 같아요, 지금. 맞죠? 아니, 잠만요. 아니, 쉣. 그냥 겁나 잘하죠, 상대. 사실상 저 친구 계속 저렇게 나가면 저희 100% 집니다. 그래서 절대 상대가 안 갈 것 같은 곳으로 쓱 들어가 줄게요. 소리 한번 내주고 다시 밖으로 나갑니다. 왜냐면요, 상대가 그럼 쟨 저 안에 있는 줄 알아요. 빠질게요. 이제 한 명 갔죠? 으아! 나와서 아, 진짜 밀당이 씨. 아, 이게 안 맞네.
와, 뭐야! 잘하는데? 아, 상대가 너무 셌구나. 어쨌거나 이렇게 나왔고, 이제 살보결이 엄청난 업데이트를 또 하길 기원하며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. 자, 여러분 안녕.